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대한민국 최상위 플래그십 차량이죠. 바로 G90인데요. 그냥 G90 아니고요, G90 슈퍼차저입니다.
이야, 대단한데? 이 차량을 세 번째 시승하고 있는데, 처음 차량이 출시가 되었을 때 시승 행사에서, 그리고 이후에 장기 시승을 했었죠. 세 번째가 현재인데요. 제가 이전에 탔던 G90과 현재 타고 있는 G90 슈퍼차저는 감히 다른 차량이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오늘 만나볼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상이죠. 바로 G90입니다. 이 G90은 세 가지 모델이 있어요. 노멀에 해당되는 short body 차량 3.5 차량이 있고요. 이 short body에 좀 더 강력한 3.5 슈퍼차저 모델, 그리고 가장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롱 휠베이스 모델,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제공됩니다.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야, 슈퍼차저 뭐가 다른데, 이 부분 먼저 알고 가시죠. 엔진 과급기에 많은 공기를 투입해서 좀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이 터보차저가 일반적이고요. 전동식으로 공기를 밀어넣는 장치가 슈퍼차저입니다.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 공기가 들어가면서 lag 현상이 발생되는데요. 이걸 터보 렉이라고 하잖아요. 이 터보 lag 자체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기술이 슈퍼차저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타고 있는 슈퍼차저 차량에서는 엑셀을 조작했을 때 터보 렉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이 되겠죠. 그럼 단지 lag 차입니까? 아니죠. 3.5 차량은 380마력에 54토크를 제공하고요. 슈퍼차저가 적용된 차량은 415마력에 56토크를 제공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 차이가 과연 체감이 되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두 차량의 어떤 스펙적인 차이는 약 35마력이에요. 35마력에 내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500만원 후반대이기 때문에 600만원으로 한다면 이걸 나누기를 보면 대략 한 17만원 또는 18만원 정도가 1마력당의 차이입니다. 이야, 정말로 비싼 가격이잖아요. 이 정도 차이가 필요할까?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결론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슈퍼차저가 달린 차량과 슈퍼차저가 아닌 차량은 체감되는 영역이 정말 큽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슈퍼차저를 선택해야 되느냐? 교통 이상의 차량들을 타셨던 분들이라면 슈퍼차저를 선택하는 것이 좀 더 좋겠죠. 이유는 차량들의 어떤 성능도 경험을 바탕으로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내가 기존에 고배기량을 탔는데 고배기량이 주는 만족도가 좋았다, 이런 분들이라면 슈퍼차저를 선택하시는 것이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내가 기존에 또는 패밀리카나 또는 4기통 기반 아니면 2.5 엔진 정도까지만 타셨다라고 하면 대부분 4기통 엔진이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는 여러분 6기통 3.5 기본 엔진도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380마력은요 거의 400마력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요, 모든 영역에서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과거에 이 에쿠스에는 5.0 8기통 타우 엔진이 있었잖아요. 3.5 슈퍼차저 엔진은 타우 엔진과 비교가 될 정도입니다. 엄청나죠? 물론 자연흡기 8기통이 주는 넉넉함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도 3.5에서 415마력을 낸다는 건 엄청난 얘기죠. 슈퍼차저가 적용된 차량을 시승하면서 느꼈던 체감적인 만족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좀 만족했던 부분이라면 30km부터 한 80km 이 구간에서 이 토크 밴드가 엄청납니다. 차량을 세 번째 시승하고 있는데, 처음 차량이 출시가 되었을 때 시승 행사에서, 그리고 이후에 장기 시승을 했었죠. 그리고 세 번째가 현재인데요. 제가 이전에 탔던 G90과 현재 타고 있는 G90 슈퍼차저는 감히 다른 차량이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엑셀을 전개했을 때 마치 뭐 차량이 아니라 배경이 날 밀어주는 것처럼 듬직한 황소 한 마리가 앞으로 쭉 나가는 이 두터운 토크 밴드는 6기통 차량을 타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건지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 토크 밴드가 낮은 RPM 영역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1000rpm 이상부터라면 계속적으로 이 두터운 토크 밴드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두 차량은 전혀 다른 차량처럼 느끼게 되는 것이죠. 또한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48V 배터리가 적용됐잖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배터리입니다. 트렁크 바닥 밑에 엄청 크죠. 전기차냐고요? <laughs> 아니고요. 하이브리드 배터리냐고요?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배터리예요. 예상보다 크죠. 하이브리드 배터리보다는 높이에서 좀 차이가 있지만 이 큰 차량의 바닥 전체를 차지할 정도로 제법 큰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한 역할이 필요하잖아요. 감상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보통 우리가 시동을 걸 때 시동 모터를 켜서 드르릉 하고 시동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시내 구간에서 idle and stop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 멈췄다 출발했다, 멈췄다 출발했다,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되죠? 시동 모터가 계속 돌아오면서 덜크덩 덜크덩 덜크덩, 굉장히 불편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ISG 기능이 들어간 차량들을 보게 되면 버튼이 있죠. 끄는 버튼이 존재합니다. 얼마나 불편하면, 물론 이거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동과 소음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 정도 차이 굉장히 커요. 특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저는 디젤 차량을 타고 있거든요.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디젤 차량 여러분 꼭 한번 시승해 보세요. 가솔린과 디젤의 어떤 중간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의외로 좀 더 가솔린 쪽에 가깝습니다. 준가솔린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또 하나의 차이는 48V잖아요. 12V가 일반적인 차량이고요. 4배 전압을 올렸기 때문에 이 4배로 인해서 다양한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요. 12V 차량들은 보통 차량 내 어떤 전자기기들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48V로 올라가면서 이제는 구동계 장치까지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슈퍼차저죠. 이 슈퍼차저를 전기적인 신호를 통해서 돌리기 때문에 터보렉이 줄어들었죠. 내가 엑셀을 전개했을 때 공기가 빠르게 유입이 되면서 바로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약간의 렉이 존재하는 게 터보렉이라고 하는데, 이 슈퍼차저는 거의 느끼지 못할 만큼 매끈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국내 차량에서는 자동 8단 변속기 차량들 정말 많이 타죠. 정말 많이 최적화가 되면서 수입차에 검증된 변속기와 비교해도 자동 8단 변속기의 만족도는 정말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 슈퍼차저가 적용되면서 반응성 자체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슈퍼차저가 적용된 차량에서는요, 약간 과장한다면 가장 좋은 변속기로 알려진 ZF 8단 변속기와도 차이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처음 이 얘기를 드렸죠. 기본 노멀 차량과 3.5 슈퍼차저의 차량은 전혀 다른 차량 같다. 이게 제 솔직한 느낌이에요. 단지 힘에서 주는 만족도만 아니라 반응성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변속 질감, 주행 질감 모든 부분이 달라집니다. 더 좋은 반응성, 그리고 매끈한 8단 변속기가 조합이 되면서 우리끼리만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 차량입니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 차량과 감히 비교해도 될 정도로 당당해진 모델이 저는 G90 슈퍼차저라고 말하고 싶네요. 제가 자주 오는 코스죠. 굉장히 가파른 코스입니다. 저는 이 코스를 여러분께 미시령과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달려볼게요. 이 고배기량이 주는 만족도, 바로 이런 순간에 느낄 수 있는데요. 엑셀을 제가 크게 전개하지 않아요. 살살만 눌러도 쭉쭉 나갑니다. 특히 제가 이 차량을 타면서 좀 놀랐던 점이, 여러분 보통 시승기 보시면 코너링에서 좋아졌다 이런 건 너무 기본이에요. 이제 직진성, 코너링 이런 부분들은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코너링도 코너를 쭉 감아 보시면 차량이 이렇게 좀 돌아갔잖아요. 돌아가서 다시 직선 구간에 나왔을 때 차량 바퀴가 풀리면서 앞으로 나갈 때 허둥대는 차량들이 제법 많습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다리가 꼬인 것처럼 나가서 약간의 지연과 함께 다시 바퀴가 돌아오는 과정까지가 불쾌함이 느껴지는 경우가 제법 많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차량을 주행해 보면 이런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거든요. 후륜 조향장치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뒷바퀴를 돌려주는 건데요. 고속에서는 발 앞바퀴와 뒷바퀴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2도 정도 움직여요. 만약에 고속을 가다가 기존에는 앞바퀴만 틀어지잖아요. 그러면 약간 뒤에는 롤링이 발생되잖아요. 같이 틀어주게 되면 미끈하게 쭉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고속 주행 시 즐거움을 선사하게 되고요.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은 고속보다는 저속 구간입니다. 우리가 매일 주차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차를 할 때 불편한 경우가 특히 대형차에서는 기둥이 있는 경우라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여러 번을 해서 안전하게 주차를 하게 되죠. 하지만 후륜 조향 장치는 저속에서는 4도까지 움직이는데요. 이 4도의 차이가 정말 커요. 여러 번 조작을 해서 주차를 하는 그런 어떤 공간이라면 적어도 여러분 한두 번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게 정말로 편하게 느껴집니다. 또한 대형 차량을 타시잖아요. 항상 회전 반경에 대해서 걱정이 됩니다. 미니밴, 봉고, 카니발 다 비슷한데요. 후륜 조향 장치는 저속에서는 반대로 돌아가요. 예를 들어서 앞바퀴가 좌측으로 간다면 뒷바퀴는 우측으로 갑니다. 안쪽으로 마치 커브드처럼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회전 반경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시승하는 내내 어떤 느낌이냐면, 첫 번째, 운전하기가 너무 편했어요. 한 소나타 정도 차량을 운전하고 있나? 차량의 힘이 넉넉하고요. 움직임이 좋아지니까 소나타 정도의 차량처럼 작은 차량처럼 느껴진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전기차로 혹시 회전해 보셨나요? 밑에 커다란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예상보다 좀 더 여유 있는 회전 반경이 필요하거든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차량은 적어도 아이오닉 5, EV6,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기차보다도 더 작은 회전 반경만으로도 회전이 가능해집니다. 이점이 많죠. 승차감은 제네시스가 추구하고 있는 컴포트 지향의 차량이고요. 스포츠 지향성보다는 늘 편한 느낌을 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또한 이 컴포트 중심으로 세팅이 되면서 제동력에도 굉장히 컴포트한 느낌입니다. 이 차에만 있는 제동 모드가 하나 있어요. 차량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에 브레이크 모드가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 모드에는요, 컴포트, 부드럽게, 스포츠, 좀 더 다이내믹한 운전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차량에서 보기 힘든 chauffeur 모드가 있습니다. 뒷좌석에 부모님이나 거래처분들을 모시게 된다면 이 chauffeur 모드 꼭 사용해 보세요. 이 chauffeur 모드는 뭐가 달라지느냐, 급하게 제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 언제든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씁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시게 되면 엑셀을 전개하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을 때 마지막에서 브레이크를 살짝 떨어지죠. 그러면 툭 탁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떨어지죠. 이 느낌이 바로 chauffeur 모드예요. 제네시스 브랜드의 제동력에 대해서는 이제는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제동력도 감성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고, 거리로 측정하는 어떤 객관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네 바퀴가 멈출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멈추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황을 한번 전개해보죠. 진짜 높은 속도로 달리고 있어요. 이러다 급브레이크를 조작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급브레이크를 딱 제동했어요. 네 바퀴가 효율적으로 딱 잡아주는 경우 차량은 속도만 있었을 뿐이지 쭉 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서게 되죠. 이랬을 때 운전자는 심리적으로 불안함을 느끼지 않게 되고요, 만족하게 됩니다. 프리미엄 차량이라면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프리미엄 차량에서 어지간히 뭐 최고속에서 급브레이크를 조작한다고 해서 허둥대는 이런 현상들은 없습니다. 바로 지금 타고 있는 제네시스 G90도 마찬가지고요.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유일하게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G90에는 국산 제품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잖아요. 이 에어 서스펜션의 상황은요, 좀 컴포트한 느낌이고요. 근데 컴포트도 물렁물렁한 이런 컴포트가 아니고요, 어느 정도 단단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좀 쉽게 설명드리자면 스폰지 같은 경우는 푹 들어가고 푹 나오잖아요. 그리고 라텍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푹 들어가긴 하지만 지연이 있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좀 라텍스에 가까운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과 함께 차 자체가 묵직하고 좀 단단하기 때문에 코너링 같은 상황에서도 위가 만약에 뭐 너무 푹신하면 푹푹 이렇게 흔들릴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나근나근입니다. 만약에 플랫폼이 너무 강하다면 이게 딱딱하잖아요. 그러면 역시 승차감도 저해가 되는데 적당히 단단하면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승차감 자체는 제가 타본 차량 기준으로 얘기해 드리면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뭐 벤츠 S클래스, 구름 위를 달리는 이런 승차감으로 표현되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의 차량과 비교해 본다면 레인지로버 쪽은 굉장히 좀 부드럽고 푹신하기 때문에 이 성향보다는 S클래스에 가깝습니다. 승차감 자체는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이 슈퍼차저가 적용된 차량에서는 21인치 타이어가 조합이 되는데요. 21인치 타이어는 20인치 타이어보다는 좀 더 튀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에어 서스펜션이 조합되면서 승차감 자체는 기본적으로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동급 프리미엄 브랜드와 비슷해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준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얘기해 드리는 것 같은데 더 좋은 건 없을까요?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정숙성 부분인데요. 정숙성에 있어서는 그냥 이겁니다. 이거. 제네시스 브랜드가 보통 동급 차량들보다도 더 조용하다는 것은 뭐 이제 다 아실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모든 기술력이 총화된 플래그십 영역에서 제네시스 G90은요 가장 조용한 차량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뭐 대중차 브랜드의 차량을 타다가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량을 타면 와 정말 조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동일한 동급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E클래스나 5 시리즈와 G80 차이가 있는데 G80이 좀 더 조용하죠. 어저께 같은 경우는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이었는데 한 120km가 돼도 소음 풍절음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120km 속도에서도 옆 사람과 낮은 소리로도 대화가 가능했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조용히 얘기해도 들리시죠? 정말로 조용히 얘기하고 있고요. 이 정도가 일반적인 목소리고요. 좀 더 강조해서 여러분께 한 이 정도 톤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이 정도까지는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웬만한 소근소근한 모드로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터널 같은 상황에서 시끄럽게 느껴지잖아요. 여기서도 그냥 소근소근 모드가 가능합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부분들은 옆에 큰 차량 뭐 15톤 트럭이 지나가게 되면 차량도 휘청거리지만 웅 하고 소리가 나잖아요. 큰 차 지나갑니다. 들리시나요? 옆 차량 지나가는 소음은 웬만해서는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경쟁 차량보다 더 뛰어난 부분들은 정숙성에 해당되고요. 이 정숙성은 결국 승차감의 한 요소이기 때문에 더 조용한 환경에서 편안한 승차감을 만들어준다는 부분이 이제는 정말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 차량과 비교할 수 있구나, 이 정도 수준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사실 과거에는 무늬만 프리미엄에 가까웠습니다. 차량이 커지고 좋은 부품을 썼다고 해서 프리미엄 아니에요. 프리미엄에 걸맞는 주행 성능을 갖췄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프리미엄 브랜드와는 차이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시승을 해보셔야 됩니다. 장기 시승하면서 한 500km 이상의 구간을 달려봤어요. 자, 결론적으로 저는 제네시스의 G90 차량들 세 번째 시승을 해봤는데 첫 번째, 두 번째와 현재 타고 있는 G90 슈퍼차저는 정말 많이 다른 차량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 되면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과 충분히 비교될 수 있겠네요. 제가 느낀 G90 슈퍼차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는 부분이 있다면 조금 늦더라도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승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